조직스토킹의 그림자, 당신의 선택은 진정 자발적이었는가? 연극 대본 형식. 장소 어두운 거리 피해자가 일상적으로 다니는 길가. 가해자들이 모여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. 등장인물. 피해자 P 아무것도 모른 채 일상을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. 가해자 A가 조직스토킹 지휘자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중년 남성. 가해자 B 기가바이트 가의 추종자 맹목적인 애정병자. 가해자 C GC 조종당하는 인형 같은 태도, 비현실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. 한 장 집착의 시작. 무대 조명이 켜진다. 가가 중심에 서서 피해자가 지나가기를 기다린다. 가 입가에 웃음을 띠며 아 드디어 왔군. 오늘도 우리의 특별한 관계를 자랑할 시간이다. 손을 흔들며 저기 나를 좀 더 보라고. 기가바이트 가까이 다가가며 정말 대단해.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널 따라다니는 건 사랑의 힘이야. 꽃이 피고 지듯 나의 집착도 함께 자라는 거지. 피해자가 무관심하게 지나가자 가가 그의 어깨에 손을 얹는다. 가 큰 소리로 그래 넌 내 마음의 빛. 이렇게 매일같이 너와 함께하는 건 나에겐 운명이야. 지씨 중얼거리며 우리의 운명은 영원해. 너는 나의 별 나의 삶을 비추는 달이야. 두 장 괴롭힘의 연습. 피해자가 지나가자 가해자들이 매번 정해진 대사로 괴롭히기 시작한다. 기가바이트 비웃으며 오늘도 가볍게 지나가는구나. 근데 오해하지 마. 우리는 수시로 널 감시하는 거니까. 가 어깨를 계속 두드리며 너는 혹시 내 사랑을 무시하는 건가? 나의 사랑은 조직적이니까. 신경 꺼. 지씨 낄낄거리며 우리는 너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. 아무리 너가 무관심해도 나는 너를 끝까지 쫓을 거야. 세 장 집착의 정점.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더욱 심리적으로 괴롭히기 위해 소리를 내기 시작한다. 가 기가바이트 지씨 일제히 우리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는 이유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이야. 흥분하면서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